안녕하세요. 검색엔진 등록 홈페이지 윤영문입니다. 오늘은 윈도우 10을 사용하는 PC의 속도를 향상시키는 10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C 성능이 느려지고 평소와 같이 작동하지 않을 경우 윈도우 10 설정을 개선하면 속도 및 PC 효율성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윈도우 10은 오늘날 사용되는 최고 성능의 운영체제 중 하나이지만 PC의 성능을 느리게 할 수 있는 많은 시스템 리소스를 사용하는 여러가지 기능이 함께 제공됩니다. 더불어 마이크로소프트는 전반적인 효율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윈도우 10 최신 버전의 내장 기능을 추가하였습니다. 그럼에도 PC는 성능 저하의 어려움을 계속해서 겪고 있습니다. 저장소 부족, 유지관리 및 강력한 하드웨어의 부족과 같은 이유가 속도를 더욱 저하시키는 원인일 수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프로그램 및 앱 삭제부터 하드웨어 업그레이드까지 윈도우 10의 속도를 향상시키고 PC를 새롭게 하여 최적의 성능으로 되돌릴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최신 업데이트의 확인입니다. PC에서 최고 성능을 얻기 위한 최고의 방법 중 하나는 설치된 윈도우 10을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하는 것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자주 업데이트를 제공하여 시스템 성능을 저하하는 일반적인 버그 및 시스템 오류를 수정합니다. 일부 업데이트는 사소한 것일 수 있으나 그 밖의 업데이트는 PC의 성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최신 장치 드라이버를 검색하기 위한 시스템의 주요 변경사항일 수 있습니다. 업데이트를 확인하려면 윈도우 메뉴를 열고 설정, 업데이트 및 보안, 윈도우 업데이트, 업데이트 확인을 선택하십시오. 업데이트가 사용 가능한 경우 지금 설치를 선택하십시오. PC를 다시 시작하고 성능이 향상되었는지 확인하십시오. 그 다음에는 PC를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는 간단한 것처럼 보이겠지만 정기적으로 PC를 다시 시작하면 시스템의 속도 향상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PC를 한 번에 몇 주 동안 켜놓고 컴퓨터를 종료하지 않고 절전 모드로 전환합니다.
이는 PC 메모리에 프로그램 및 workload가 쌓이게 만들어 프로그램 구동 및 파일 접근과 같은 일상적인 작업 속도를 저하시킵니다. 매일 PC를 종료하면 PC의 메모리를 새롭게 하고 다음날 최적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준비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프로그램을 열거나 파일 또는 문서에 접근하는 것과 같은 간단한 일상적인 작업에서 PC의 속도가 저하된 것을 알게 된 경우 PC를 종료하거나 다시 시작해 보십시오. 컴퓨터를 종료하거나 다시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작업 내용을 저장하십시오. 그 다음에는 시작 시 프로그램 실행을 비활성화하는 것입니다. 많은 프로그램 및 앱이 동시에 열려 있으면 PC의 성능이 크게 저하될 수 있습니다. 많은 설치 프로그램들은 PC를 시작하자마자 윈도우에 해당 프로그램을 실행하도록 명령하여 시스템 성능을 저하시킵니다. 시작 시 프로그램 실행을 비활성화하려면 작업 관리자를 열고 시작 프로그램 탭을 클릭하십시오. 시작 영향을 확인해 보려면 어떤 프로그램이 시작 시 미치는 영향이 크거나 낮은지 알 수 있습니다. 높은 영향을 미치는 프로그램이 바로 시스템 성능을 저하시키는 원인입니다. 시작 시 실행되는 프로그램을 중지하려면 선택하려는 프로그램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하고 비활성화를 클릭하십시오. 그 다음은 디스크 정리입니다. 윈도우 10의 내장 기능 중 하나는 디스크 정리입니다. 이 기능을 통해 이미지 썸네일, 다운로드 받은 프로그램 파일 및 임시 인터넷 파일을 포함하여 PC에 축적된 사용되지 않는 임시 파일을 삭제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 메뉴를 열고 검색창에 디스크 정리를 입력하여 검색하십시오. 삭제할 프로그램 파일의 목록을 보여줍니다. 파일명 옆에 있는 상자에 체크 표시를 하여 삭제할 파일을 선택하십시오. 삭제할 모든 파일을 선택한 후에 시스템 파일 정리를 클릭하십시오. 디스크 정리가 확보할 수 있는 공간의 용량을 계산합니다. 이번에는 여분의 메모리 또는 디스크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기타 파일 또는 앱을 삭제하십시오. 삭제하려는 오래되고 사용하지 않는 파일을 확인하기 위한 좋은 장소는 다운로드 폴더입니다.
그 다음은 오래된 소프트웨어의 삭제입니다. PC에는 종종 불필요한 제3자 소프트웨어가 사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는 bloatware라고 하며 크기가 크기 때문에 저장 공간을 차지할 수 있으며 보통 전혀 사용되지 않습니다. 설치되었지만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다른 프로그램이 PC의 속도 저하의 원인일 수도 있습니다. 설치된 앱을 확인하려면 다음으로 이동하십시오. 제어판, 프로그램 및 기능, 프로그램 제거. 더 이상 필요하지 않는 프로그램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하고 제거를 선택하십시오. 그 다음은 특수효과 비활성화입니다. 윈도우 10에서는 사용자 환경이 더욱 멋지게 보이려고 느껴질 수 있도록 해주는 수많은 특수효과가 있습니다. 이러한 특수효과는 윈도우의 기본 기능이며 시야에서 선명해졌다가 흐려지도록 설정된 다른 기능도 있습니다. 프로그램 속도를 저하시키는 여러 기타 특수 기능에는 반투명, 애니메이션 등이 있습니다. 윈도우 메뉴를 열고 시스템을 검색한 후 고급 시스템 설정 탭으로 이동한 다음 고급 탭으로 이동하여 성능 설정을 선택하십시오. 시각 효과 탭을 클릭하고 사용자 지정에 해당하는 라디오 버튼을 클릭합니다. 시각 효과 목록에서 상자의 체크 표시를 해제하여 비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다 했으면 적용을 클릭하여 변경사항을 확인하십시오. 그 다음은 투명 효과의 비활성화입니다. 윈도우 10은 애니메이션과 같은 기능을 표시하기 위해 시스템 리소스를 사용할 뿐만 아니라 또한 작업 메뉴와 같은 특정 기능을 위해 투명 효과도 사용합니다. 이 가볍고 단순해 보이는 효과는 꽤나 복잡하고 생각보다 더 많은 시스템 리소스를 차지합니다. 투명 효과를 비활성화하려면 윈도우 메뉴를 열고 검색창에서 색 설정을 입력하여 윈도우 10에서 색 설정을 여십시오. 여기에서 투명 효과 버튼을 찾을 때까지 스크롤을 아래로 내리십시오. 해당 버튼을 클릭하여 투명 효과를 활성화 또는 비활성화 하십시오. 그 다음은 시스템 유지 관리 실행입니다. 윈도우 10은 정기적인 시스템 유지 관리 작업을 수행하는 내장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하드웨어 드라이브 조각 모음, 하드 드라이브 조각 모음, 업데이트 검색 및 malware 및 바이러스 검색과 같은 작업이 포함됩니다. 시스템 유지 관리는 대체로 PC가 대기 중인 동안 백그라운드에서 실행되지만 시스템에 문제가 있어 확인하려는 경우 수동으로 실행하도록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를 실행하려면 제어판을 열고 보안 및 유지관리를 선택하십시오. 화살표를 클릭하여 유지관리 옵션을 확장시키고 유지관리 시작을 선택하십시오. 수동 시스템 유지관리 확인을 수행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램의 업그레이드입니다. PC의 속도 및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근본적인 방법 중 하나는 램을 업그레이드하여 시스템 메모리 용량을 증가시키는 것입니다. 윈도우 10이 원활하게 작동하려면 최소 4GB가 필요합니다. 게임 및 미디어 제작과 같이 집약적인 시스템 workload용으로 PC를 사용할 경우 더 많은 메모리를 사용하면 좋습니다. 램 업그레이드는 PC의 속도와 성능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PC에 특별히 필요한 램의 종류를 알아보려면 작업 관리자를 열고 성능을 클릭하십시오. PC에 사용 가능한 메모리 슬롯수와 DDR4와 같은 램의 유형도 알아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장소 업그레이드입니다. 저장소 업그레이드는 PC의 속도와 성능을 크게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PC는 회전형 하드웨어 디스크 드라이브, 즉 HDD가 장착되어 있지만 저장소 하드웨어를 Solid State Drive, 즉 SSD로 개선하면 시스템이 더욱 강력해집니다. SSD는 일반적으로 HDD보다 고가이지만 부팅 시간, 프로그램 로딩 시간 및 전체적인 시스템 응답성 향상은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SSD는 다양한 form factor 또는 크기로 출시되며 PC 시스템의 시스템 사양에 따라 달라집니다. 데스크탑 및 노트북의 경우 2.5 및 M.2 form factor로 구성됩니다. 시스템과 호환되는 올바른 SSD를 구입하십시오. 또한 하드 드라이브에서 새로운 SSD로 모든 파일 및 문서를 전송할 수 있으므로 PC의 콘텐츠 손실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